저는 이 모델을 신고 발목 부상이 생겨 현재도 간이깁스를 하며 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1월부터는 다시 착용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HANSERRATI FC입니다. 오늘 실착 후기 모델은 늘 품절 대란이 일어나지만 정작 필드 위에서는 생각보다 보기 어려운 베이퍼 15 프로 터프화 모델입니다. 제 발목 부상 관련 내용은 조금 이따 밑창 부분에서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7월에 출시된 섀도팩 모델로 부상당하기 전인 10월까지 약 3달간 착용을 했는데요. 어퍼부터 이야기해보자면 적응이 필요 없는 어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슈팅이나 패스도 중요하지만 저는 특히 패스를 받을 때나 경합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볼이 튀어 빠르게 오는 볼을 컨트롤하는데 신경을 많이 쓰고 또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베이퍼 15 프로 터프화 모델을 신었을 때는 평소 몸이 기억하는 느낌으로 컨트롤을 하면 그대로 볼 컨트롤이 가능했습니다. 직전에 착용했던 프레데터 엣지의 경우는 특유의 반발력으로 볼을 받을 때 신경을 쓰지 않으면 너무 쉽게 튕겨져 나가곤 했었거든요. 또 베이퍼 14 프로 터프화 모델의 이슈였던 양쪽 발볼에 접히는 부분 내구성이 약해 어퍼가 터지는 이슈가 있었지만 베이퍼 15는 어퍼 외부에 추가 코팅이 들어가 내구성 이슈를 보완한 모델입니다. 물론 첫 착용 시 강하게 발을 압박하긴 했지만 얇은 나이키 스킨과 외부에 들어간 하이퍼 스크린 어퍼로 발에 최대한 맞춰주려는 느낌을 받는데요. 맨 처음으로 볼 컨트롤을 했을 때는 얇고 질긴 막이 가로막는 듯한 느낌을 받았지만 이는 금방 익숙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소 섬세한 볼 컨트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더 마음에 드실 풋살화라 생각됩니다. 어퍼 자체는 볼을 밀어내는 반발력은 거의 느낄 수 없지만 볼로부터 오는 피드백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건 매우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3달간 착용하면서도 일관된 일체감과 발에 정말 잘 붙어있는 모델이라 볼을 컨트롤하다 발을 떼는 순간이라든지 반대로 컨트롤을 시작하는 그 순간을 정말 빠르게 느낄 수 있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마 제가 이전에 착용하던 모델이 프레데터 엣지라서 이 부분을 더 강하게 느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슈팅이나 강한 패스를 할 때 평소 착용하는 다른 모델들과 비슷하게 볼이 뻗어나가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흔히 돌공이라 부르는 적정 공기압 수준으로 훈련이나 플레이를 할 때는 발이 조금 아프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만 평소 플레이를 하실 때 적정 공기압보다 낮게 넣어 플레이하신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평소 발에 통증이 느껴지는 게 싫으시다면 추천드리기 조금 어려운 모델이라 생각됩니다. 밑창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딱딱해서 부상당했지만 좋은 밑창입니다. 뭔 이상한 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인솔을 제외하고 모든 부분이 매우 단단하게 제작되어 있는데요. 심지어 뒤꿈치 부분에 에어줌이 들어가지만 손톱이 흰색이 될 정도로 힘을 줘야 약간 눌리는 느낌을 받고 그 부분을 제외한 부분을 눌러봐도 매우 단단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깥쪽 outsole을 눌러봐도 정말 단단한데요. 처음 발을 넣어봤을 때는 일말의 부드러움이 느껴지지 않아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플레이를 시작하자마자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매우 단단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면에 닿자마자 필드를 바로 느낄 수 있고 그 느낌에 맞춰 다음 동작을 가져가면 바로 지면을 차고 나갈 수 있었습니다.
단단하고 약간의 탄성도 있어 가장 힘든 순간인 경기 종료 직전이 되어도 발을 잘 잡아주는 어퍼와 outsole로 발이 풋살화에 딸려가는 느낌 없이 발을 뻗는 어떤 상황에서도 풋살화가 바로 따라와 줬습니다. 단단하기만 해서 발에 무리가 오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실 수도 있지만 뒤꿈치 부분에 들어가는 에어줌과 바깥쪽에 보면 완충에 조금 도움을 주는 midsole이 들어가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다른 모델을 신는 것과 비슷하게 경기 종료 후 크게 무리가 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타원형의 스터드 배치로 어떤 인조잔디 구장에서도 빠르게 파고 들어갔고 무리 없이 다음 동작을 가져갈 수 있게 해줘 좋았습니다. 깨알 같은 부분인데 앞코 부분 쪽까지 스터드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는 평소 다음 동작을 가져가기 전에 까치발을 들고 있곤 한데 생각보다 도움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주 그런 건 아니지만 특정 모델을 착용할 때 까치발을 들면 잔디에서 미끄러져 넘어지기도 해서 제가 원하는 만큼 발을 들고 있기 어려운 모델들도 있었지만 베이퍼 15는 그런 부분에서 아무런 제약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 부분도 보면 깨알같이 튀어나와 있는데요. 혹시 필드가 많이 젖어 있다든지 경합을 하는 상황에서 디딤발이 평소보다 더 깊게 가져가게 돼서 넘어져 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나이키는 이런 부분에서도 도움을 주려고 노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단한 outsole로 인해 발목을 접질러 부상을 당했는데요. 저는 축구화나 풋살화를 통틀어 처음으로 약간 높다는 느낌을 받은 모델입니다. 평소처럼 뛰면 풋살화가 인조잔디에 걸리는 일도 여러 번 있어 의식적으로 발을 더 들어 플레이를 했지만 기본적으로 outsole의 모든 면적이 정확하게 지면에 닿지 않으면 발이 자꾸 접질러지려고 한다고 해야 할까요? 이 부분은 한 달 정도 착용하면서 익숙해졌지만 자주 경합하지 않는 상황인 공중 경합 후 한 발 착지나 한쪽 발을 뻗어 공을 맞고 뻗은 발로만 지면에 닿을 때 단단하고 약간의 탄성이 있는 outsole이 튀어 결국 발목을 접지르게 됐습니다. 접지를 때 바로 체중을 빼면서 안 다치려고 했는데 똑같은 상황을 2주 연속 접지르니 물리치료를 받아도 크게 좋아지지 않아 결국 현재까지 쉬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풋살화로 넘어가지 않는다면 다시 꾸준하게 신을 모델입니다. 저는 250mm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발 사이즈는 왼발 252, 발볼 100mm, 오른발 245mm, 발볼 100mm로 오른발의 경우 발볼이 약간 좁게 느껴지는 것 외에는 아무런 이슈 없이 착용하고 있으며 왼발의 경우는 엄지발가락 위쪽 부분이 약간 눌리는 통증과 발바닥 부분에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경기를 뛰기 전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면 나아졌고 한 달 정도 지나니 이후로는 크게 문제가 없었지만 개인적으로는 발 사이즈에서 플러스 5mm upsize 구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